열왕기하 이십사 장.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삼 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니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음이더라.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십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느후스다요 예루살렘 엘나단의 딸이더라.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싸니라. 그의 신복들이 에워쌀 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도 그 성에 이르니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의 왕 여덟째 해이라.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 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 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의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또 용사 칠천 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천 명, 곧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바벨론 왕이 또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야라 하였더라. 시드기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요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진노하심이 그들을 그 앞에서 쫓아내실 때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사랑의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해달라고 요구하는 기도보다 먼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자녀인 우리에게 닥치는 시련을 잘 견디며 말씀에 의지하여 믿음으로 인내하며 소망을 갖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온갖 질병과 세균 감염으로부터 위기와 환난을 이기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어떻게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우리가 이런저런 어려움들이 우리 가운데 있긴 하지만 그러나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의 평화, 기쁨, 감사, 찬양 이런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리지 않는 진정한 의미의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치유와 회복을 위한 갈릴리 온라인 기도회, 아, 특별히 우리 오여선교 회원들이 이렇게 기도로 섬기며 나가는데 오여선교 회원들의 가정과 자녀, 삶의 자리 가운데 오늘 하나님이 주신 하늘의 평화와 기쁨이 가득 흘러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열왕기하 이십사 장 말씀인데요. 어, 참으로 안타까운 기록이 이곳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서를 묵상해 보면 우리가 묵상할 때 참 기분이 유쾌해지고 그리고 가슴 벅찬 그런 놀라운 생명의 말씀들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참 묵상하기 너무 부담스럽고 책을 그냥 덮어버리고 싶은 어, 그런 가슴 아픈 내용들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수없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이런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 있을까요? 바로 이런 말씀을 통하여 반면 교사 삼으라라고 하는 그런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언제나 좋은 역사만 우리가 묵상한다고 한다면 진정한 의미의 우리 삶의 미래가 없어요. 역사는 때로는 가슴 아픈 역사도 우리가 직면해야 하고 또 가슴 아픈 역사도 우리가 깊이 성찰하는 그런 지혜를 가져야 되죠. 그래서 다시는 그런 역사들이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가 우리 자신을 쇄신하고 성찰해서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그 가슴 아픈 역사가 우리 삶의 희망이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열왕기하 이십사 장 말씀 참 안타까운 어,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제 여호야김의 시대는 다 저물었습니다. 그리고 열왕기하 이십사 장은 이제 그의 아들 여호야긴의 시대가 도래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의 아들 여호야긴에 관한 기록이 오늘 이 열왕기하 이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는 십팔 세에 보위에 올라서 예루살렘에서 고작 석 달간 나라를 다스리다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비참하게 찢김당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비운의 왕이 되고 맙니다. 여호야긴이 보위에 오르자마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신복들을 거느리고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예루살렘 성 전체를 에워싸는 참으로 끔찍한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여호야긴과 그의 어머니 그리고 그를 따르는 모든 신하들이 백기투항을 하게 됩니다. 여호야긴을 비롯한 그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앞에 나와 사로잡히게 되는 이러한 안타까운 기록이 오늘 열왕기하 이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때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다 포로로 사로잡을 뿐만 아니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얼마나 비참하게 짓밟는지 그 안타까운 기록이 이 열왕기하 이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이 그 내용인데요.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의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또 용사 칠천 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천 명 곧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참 얼마나 끔찍한 일이에요. 정말로 어떻게 이런 일이 예루살렘에 일어나게 되었을까? 참 상상만 해도 가슴이 아픈 너무나도 끔찍한 어, 그런 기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성전의 각종 귀한 어, 물건들이 다 탈취를 당하고, 그리고 솔로몬이 만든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비롯한 귀한 것들이 다 파괴당하게 되고, 그리고 왕궁에 있는 보물들이 다 탈취를 당하고, 그리고 여호야긴과 그의 어머니, 그의 가족들, 그의 신복들, 그를 따르는 모든 지도자들, 비천한 자들을 제외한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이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 제사장의 나라, 다윗의 후손 남유다, 이 예루살렘이 어떻게 이렇게 비참한 형국에 자리하게 되었을까? 그것도 제사장의 나라가 아닌 제국의 나라, 이방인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저들의 손에 의해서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비참하게 짓밟힘을 당하게 되었을까요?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끔찍한 일이 일어났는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야긴은 석 달 다스리고 그리고 이렇게 비참하게 포로로 끌려가고 그의 생을 마감하게 되는, 더 이상 그의 기록이 더 이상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않는 이런 비운의 왕이 되고 맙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여러분, 우연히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닙니다. 그 원인, 분명한 원인이 있는데 오늘 이 열왕기하 이십사 장은 딱 한 절로 요약을 하고 있어요. 열왕기하 이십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정확히 그 원인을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것을 보고 우리는 부전자전이다 이런 말로 표현하는 거죠. 부전자전. 그 아버지가 행한 그대로 그 자식이, 그 아들이 그대로 행하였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호야긴, 여호야긴은 그의 아버지 여호야김이 살아갔던 그 삶의 모습을 그대로 보고 그대로 본받아서 그대로 살다가 이렇게 비참한 형국에 자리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옛말에 쉽사리를 한 사람이 또 쉽사리를 시킨다고 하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미워하면서도 배우는 거예요. 미워하면서도 배우는 거예요. 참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이 본받음의 원리라고 하는 것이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 누구를 본받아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한데, 여호야긴은 그의 아버지 여호야김을 본받아 살았기 때문에 그의 인생은 이렇게 비참한 인생이 되고 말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호야김은 그의 아버지 여호야김이 어떤 삶을 살았길래 그런가? 스물다섯에 보위에 올라서 무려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간 나라를 다스렸는데, 그에 관한 기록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삼십칠 절에 나오는데요. 함께 읽어봅니다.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러니까 여호야긴의 아버지 여호야김은 그의 선조들이 행했던 그대로 그 모습을 보고 본받고 답습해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던 그런 삶을 십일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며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어릴 때부터 그대로 지켜보고 있었던, 그리고 그런 아버지의 가르침을 받고 그런 아버지 지도를 받았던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보위에 오르자마자 그 아버지가 행한 그대로 그가 살아가게 되었을 때에 오늘 그 아들 때에서 이렇게 비참한 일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열왕기하 이십사 장은 이 여호야긴을 평가하면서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의 아버지의 행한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여러분, 얼마나 끔찍한 내용인가요?
그럴 일은 없지만 만약에 우리 자녀들이 이 여호야긴처럼 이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한다면, 아니 그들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이런 여호야긴과 같은 그런 기록으로 남는다고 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끔찍한 일이 될 수 있겠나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본받음의 원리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오늘 우리의 삶은 그냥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 이 모든 것들이 누군가에게는 본을 끼치고 있는 행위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은 믿음의 부모로서 가정 안에서 여러분의 말과 행동과 여러분의 기도생활, 예배생활, 헌신생활, 또 사회생활, 가정생활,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자녀에게 본을 끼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가장 영향력이 있는 가르침은 말이 아니에요. 삶으로 본을 보이는 거죠. 부모가 신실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자녀도 그 모습을 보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돼 있어요. 부모가 늘 기도의 사람이면 자녀도 결국은 기도의 사람으로 바뀌게 돼 있어요. 부모가 경건한 삶을 살아가게 되면 자식이 다른 길로 갔다가도 결국은 자기 부모가 걸어갔던 그 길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이것이 바로 본받음의 원리예요. 보지 않는 것 같아도 다 보고 있고요. 본받지 않는 것 같으면서도 자식은 부모를 본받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정에서 어떤 본을 끼치는 믿음의 부모인지 여러분 자신을 점검해보는 지혜가 있길 바랍니다. 언제나 보면 모든 공동체에는 이렇게 귀감이 되는 본을 끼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있어서 가정이 세워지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교회가 세워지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나라가 건강하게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갈릴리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정에서 어떤 본을 끼치는 사람들입니까? 여러분은 갈릴리 교회에서 어떤 본을 끼치는 성도입니까? 여러분이 속해 있는 선교회, 여러분이 속해 있는 부서에서 과연 어떤 본을 끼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삶은 반드시 무너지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끼칠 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모습이 아니라 여호와 보시기에 선을 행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갈릴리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세워지는 가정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갈릴리교회가 무너지는 교회가 아니라 세워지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갈릴리교회 성도들이 있어서 이 나라가 무너지는 나라가 아니라 세워지는 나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